음.
그럼 매튜가 생각하는 제베원 외모 일 위.
네. 네. 일 위. 아, 사실 제가 지훈 형을 보고 와, 진짜 잘생겼다.
<laughs>
딱 들어왔을 때 아, 배우인가를 싶었는데.
음. 아, 진짜?
어.
보이즈 플래닛 처음에 구십팔 명 다 모였을 때 위에 화면이 떴는데 지웅이 형 나오자마자 와가 아니라 와씨 이렇게 <laughs> 와가 아니라
음, 맞아, 맞아.
딱 기억나. 나 딱 이러고 다리 끄고 있었어.
맞아요.
나도 기억나요.
어, 이러고 딱 이러고 있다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딱, 딱, 딱 이래.
아, 맞아, 맞아.
나, 나, 난 알고 있었어.
아, 아, 맞아, 맞아.
나, 나 잡고 있는 거.
맞아.
역시 프로네. 어.
그래서
아, 내가.
좋다, 좋다.
음.
그러면 형한 형도 꽃이.
과일이랑도 같이 중간에 껴서 넣을까?
어, 좋아요.
어, 좋아요.
키 주는 거 알고 있죠?
아, 어, 그러면
우와, 리키 진짜 좋아하겠다.
야, 맞아, 맞아.
그러면 매튜가 힘을 좀 많이 써야겠다.
<laughs> 리키, 내 사랑을 다 줄게.
음. 서커스도 리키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맞아.
그치, 두리안.
어, 이거는 이 친구는 <clears throat> 잠깐
이 밤도 괜찮을 것 같아.
안 되겠다. 응. 아가가 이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유진이가 맨날 밥 먹고 탕후루 먹잖아요.
아, 맞다. 유진이 좋아하네. 유진이 것도 갖다 주자, 이왕 하는 겸.
일단 닭발 먼저 꽂을까요?
<laughs> 정 먹고 싶어요.
수박 아까 누가 먹고 싶다 했죠?
수박 지웅이 형.
아.
난 수박 탕후루 먹고 싶어.
야무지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괜찮다.
음. 어, 다 된 것 같아.
오, 오!
갈색, 갈색, 갈색.
진짜 갈색 됐어요.
바로.
그래. 응.
이거 와플.
응. 아, 이거는
저는 리키가 이런 맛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예.
어? 대망의 하이라이트다.
두리안?
약간 망고 같다.
딱 이게.
근데 거의 다 채워줬어, 이제. 그럼 한번 먹어볼까?
오.
네, 지웅 형은 수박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요?
아, 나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자, 오케이. 아직 뚝뚝 떨어지는데.
오!
음.
<laughs>
너무 맛있죠?
되게 찝찝해. 그 뭐지? 화장 닦는 솜? 먹어봐.
진짜요? 어, 근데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아.
아, 나쁘지 않아요.
먹어보니까 괜찮은데요?
그 한빈 형이 크로아상을 엄청 좋아한다고 해서 크로아상트 어, 형 마이크 쓸게요.
헉, 와, 안에 근데 크로와상
아, 근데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
먹어볼까요? 아, 오, 지웅 형.
음!
괜찮아요?
맛있어요?
음!
사실?
이거 엄청 맛있는데?
아, 오, 고마워.
진짜로?
어.
음.
음!
어, 얘는 좀 맛있다.
어쩌면 빵이 맛있는 거 아닐까?
그게 맞죠? <laughs>
일주일 동안 안 씻는 지웅이 형, 방귀 않는 한빈이 형.
아, 이게 코가 따갑냐, 귀가 따갑냐, 둘 중 하나네.
아, 근데 지훈이 형도 안 씻, 씻으면 아직도 어이없게 잘생기고 괜찮더라고요. <laughs> 한빈이 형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지훈이 형 얼굴 보면 너무 잘생겨서 킹 받아요.
킹 받는다는 말 어디서 배웠어?
한국어가 많이 늘었어.
아들이 있다면 매튜, 유진.
한 명은 여기 있고 한 명이 없어요, 형.
매튜요, 매튜요.
매력 어필하는 거야.
<laughs>
<laughs> 매튜가 그렇게 부탁해달래.
<laughs> 그 이유는?
그...
아, 진짜 이것도 킹 받네.
아, 왜냐면 항상 해피한 에너지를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서.
맞아요. 바이러스.
어.
사실 상상해 주세요. 지훈 아빠!
그건 하지 마.
<laughs> 킹 받네.